<clears throat> 칠십 인 전도대의 이제 사역 보고 시간이죠. 그래서 이 둘씩 짝지어서 파송을 받은 다음에 이제 돌아와서 사역 보고를 하는데, 여러분 돌아왔을 때 사역 보고를 할 때 제일 사역하면서 제일 흥분했고 제일 놀랍게 감동했던 것을 제일 먼저 말하겠죠. 그래서 이 칠십 인의 전도대가 와서 사역 보고하면서 제일 놀라면서 흥분해가지고 예수님께 말한 게 있는데, 귀신들이 쫓겨나더라고요. 뭐 이거죠. 예수님의 이름 앞에 귀신이 쫓겨나더라고요. 이거부터 얘기했어요. 이거만 얘기했죠. 그래서 십칠 절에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귀신들이 자기들 앞에서 항복한다는 것을 생각 못했어요. 근데 자기들과 귀신들 사이에서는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자기들과 귀신 사이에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가니까 귀신이 도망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 거죠. 굉장히 흥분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자마자 그 이야기부터 늘어놓는데, 한마디로 이 칠십 인 전도대는 예수 이름의 권세, 예수 이름의 권세를 경험한 것이 너무나 감격스러웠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런 감격에 동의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 너희가, 어, 너희가 어, 귀신을 쫓아내는 동안에 나는 사탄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걸 봤다. 그래서 너희가 귀신이 나가는 것을 보는 동안 나는 사탄이 떨어지는 걸 봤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성도들이 고난당할 때 우리가 알잖아요. 예수님께서 함께 고난당하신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사탄도 똑같이 흉내내요. 자기가 파견한 귀신들이 쫓겨나갈 때 사탄도 하늘에서 떨어져요. 힘을 잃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흉내내고 있는데, 근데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지금 막 흥분했고 기분 좋은, 기뻐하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에 기쁨에 한 가지를 더해 주셨어요. 권능 주심과 보호하심을 약속하세요. 그래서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은 지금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서 막 흥분하고 그 다음에 감격 속에 돌아온 이 칠십 인의 전도대원들에게 이 땅에서 모든 위험과 공격자를 제어할 권능을 내가 너에게 주, 주겠다. 그리고 너희를 해칠 자들로부터 완전하게 보호해 줄 것을 내가 확증해 주겠다. 이렇게 이제 권능 주심, 그 다음에 보호하심, 이 두 가지의 은혜를 지금 얘기하고 계세요.
그러면 여러분, 자, 이 흐름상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칠십 인들에게 약속하시는 권능을 주겠다, 내가 모든 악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모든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겠다는 약속, 그리고 너희들을 해칠 자가 없겠다, 너희들을 해칠 자들로부터 내가 보호해 주겠다는 보호하심의 약속, 권능 주심의 약속의 핵심이 뭐예요? 이 흐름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이죠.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의 이름을 주신 거죠. 내 이름이 너희를, 너희에게 그런 권능을 행하게 하겠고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권능을 부여해 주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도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주심으로 제자들이 모든 위험을 제어하고 해할 자들로부터 보호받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름이라는 게 얼마나 권세가 있습니까? 청와대 이름으로 사기치다가 어, 그 잡힌 사람들 많잖아요. 성공적으로 사기친 사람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이름 가지고 사기쳤는데도, 청와대 소속된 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이름으로 돈도 얻어내고 사람도 움직이잖아요. 세상에서 이거 두 개만 움직이면 다 되는 거 아닙니까? 돈 움직이고 사람 움직이는 그 이름이 어디 있어요? 사칭하는 청와대 이름에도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셨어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능을, 귀신을 제어하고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악한 자들이 우리를 해하지 못하는 권능을 주신다고 얘기하셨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좀 잘 생각해야 돼요. 뭐냐면 예수님 그 이름을 주신 그 이름의 주인공인 예수님 자신은 모든 위험과 그 다음에 뱀과 전갈의 위험과 공격자들의 위험과 해칠 자들의 어떤 공격으로부터 어떤 관계를, 어떤 관계 속에 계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위험 그리고 해치는 자들과 어떤 관계 속에서 사, 살아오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위험을 피하지 않으셨어요. 해하려고 덤비는 자들의 공격으로부터 완전히 차단되지 않으셨어요. 면제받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오히려 예수님은 위험에 더 휩싸이셨고 예수님을 해하려고 덤비는 자들의 공격을 무지막지하게 받으셨어요. 그럼 뭐예요? 그 모든 위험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지 못한, 그 모든 위험을 고스란히 자기 온몸으로 온 삶으로 당해내신, 모든 해야, 해하는 자들의 모든 공격과 수모와 수치를 온몸으로 다 겪어내신 그분이 너희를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권세를 제어할 권능을 주겠고 내가 너희를 보호하겠다고 하신 말씀은 무슨 의미예요? 그 모든 것들로부터 면제해 주겠다는 뜻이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호받는 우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능을 갖게 되는 우리들은 뭐예요? 모든 위험과 공격에서 면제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를 향해서 달려오는 위험과 공격이 어떠할지라도 그것들이 결코 우리들을 쓰러뜨리지 못한다는 거죠. 예수님도 그 모든 공격을 받았고 그 모든 수모와 아픔을 당했고 그 해하려 하는 자들의 공격을 고스란히 당해내셨지만 결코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쓰러뜨릴 수 없었어요. 마찬가지예요. 예수의 이름을 붙들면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들을. 아까 우리 노래했잖아요. 주사랑 거친 풍랑을 피해가게 하시는 주사랑이 아니에요. 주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요. 그게 권능 아니에요? 여러분, 풍랑이 피해가는 게 권능입니까? 아니면 풍랑 속에서도 깊은 평화를 경험할 수 있는 게 권능입니까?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없이 많은 위험과 공격들을 우리 공격들을 사용하게 해요. 우리로 하여금 그 이름의 권세가. 그래서 그 모든 위험과 공격들을 우리 자신을 더 깊게, 더 넓게, 더 높게, 더 온전하게 만드는 도구들로 바꿔버리는 능력이죠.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뭐 어떤 괴물 있잖아요. 괴물. 그래갖고 막 괴물이 와가지고 군대가 동원돼서 막 총을 쏘고 막 폭탄을 갖다 쏘다 보면 막 괴물이 막 먹잖아요. 총알도 먹고 그다음에 폭탄도 막 이렇게 꿀꺽꿀꺽 삼키고 그러면 그럴수록 더 강해지는 그런 괴물이에요, 크리스찬들은. 핍박과 환난과 고난이 더 단단하게 만들고 더 견고하게 만들고 더 성숙하게 만들고 더 온전하게 만들고 더 고귀하게 만들고, 그래서 균형이 딱 잡히죠. 고난을 잘 이겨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가면요, 말할 수 없이 편안하죠. 그리스도인이요, 예수님을 오 년, 십 년, 삼십 년 믿었는데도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게 불편하면 예수님 제대로 못 믿은 거라고 저는 확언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 모든 예수님과 함께 고난과 시련과 아픔을 겪어내는 사람들은요, 함께 있는 자에게 한없는 평안을 주죠. 평화를 줘요. 평화를. 그 모든 시련과 아픔을 통과하면서 그가 깊어졌기 때문이에요. 넓어졌기 때문이에요. 높아졌기 때문이에요. 온전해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거보다 더 위대한 선물이 어디 있어요? 고난 하나도 안 당하고 어려움 하나도 안 당하고 맨날 어린애처럼 응애 응애 거려도 아무 어려움도 겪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예수님 믿었는데 여전히 어린애 같아. 요만한 일에 삐지고 막 화를 내고 막 이러고 이러는 거, 그건 솔직히 저주 아닙니까? 그 수없이 많은 일들을 거치면서 사람이 깊어지고 아름다워지고 성숙해지는 게 그게 권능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그런 권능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길을 가셨잖아요. 우리는 너희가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를 제어할 권능을 갖고 막 이러면 나가라! 그러면 귀신들이 나가고 막 이러는 거 좋아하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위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예수님께서 아까 우리 천지가 이렇게 어, 코멘트를 했지만 예수님이 굉장히 근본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앞에서 귀신들이 항복하는 거 기뻐하지 말라고 하세요. 기뻐하려면 너가 하늘에 속한 자가 됐다는 사실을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십 절 읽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 절 시작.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절 보세요. 내 입에서 나간 예수 이름, 내 입에서 예수의 이름이 나갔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나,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내 입에서 나간 예수의 이름으로 내 앞에서 귀신들이 항복하는 모습을 보는 것을 기뻐할 수 있어요. 어, 그거 당연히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뻐하는 것을 기뻐하면, 내 눈앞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들이 쫓겨나가는 것을 기뻐하는 것을 계속해서 내가 기뻐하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죠? 점점 더 점점 더 내 자신에게 마치 어떤 힘과 능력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런 종류의 기쁨은 결국 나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이 땅에 수없이 많은 신앙의 권위자들이 다 그 길로 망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종류의 기쁨은 결국 나를 망가뜨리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엊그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마을을 통과하시려고 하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우리 싫다고 하니까 예수님은 그들이 싫다고 하는 그들의 상처를 보셨지만 제자들은 이것들이 이것들이 뭐야? 예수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이놈들 심판하게 할까요? 이렇게 유치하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그들의 상처를 보셨어요. 그 제자들의 유치함이 뭐예요? 바로 자기들의, 자기들의 입에서 나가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가는 것을 보는 기쁨에 지금 중독돼 있어요. 자기도 유치하게 교만해져 있는 거죠. 그런 기쁨은요, 우리들의 영혼을 병들게 해요. 우리들의 영적 생활에서도 보면요, 마치 자기 자신에게 어떤 힘이 있다고, 영향력과 의미가 있다고 느끼는 한, 그런 의미를 계속 부여하는 일들을 하는 한, 여러분, 그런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 자들은요, 반드시 이런 함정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반드시. 저도 느껴요. 내게서 어떤 힘을, 힘을 느끼는 순간 말을 함부로 해요. 힘을 느끼는 순간 사람들을 우습게 봐요. 그건 굉장히 저주스러운 겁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그렇게 대하신 적이 없어요. 더 위험한 건 뭐냐면 그런 함정에 빠지고서도 자기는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기쁨은요, 정말로 나를 통해서 어떤 역사가 나타나고 어떤 대단한 성과가 남았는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우리의 기쁨이면 안 돼요. 그건 정말, 정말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기쁨은 언제나 내가 어디 소속이냐, 어디 소속이냐, 내가 누구에 속했느냐가 우리의 기쁨의 근거여야 돼요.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내가 어디 소속이냐가 우리의 기쁨의 근원이지, 나를 통해서 어떤 능력과 권세가 나타났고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내가 어떤 사람인데 때문에 구원받았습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데라는 근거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까? 아니잖아요. 전혀 쓸모없는 것 가지고 우리는 여전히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자기를 주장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유치한 거죠, 사실은. 예수님의 그 희생이, 예수님의 그 피값이 고작 그거밖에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명한 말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degree의 문제가 아니라 realm의 문제라고 얘기하는데, 영어를 써서 죄송합니다. 영어로 되어 있어요. 유명한 말인데, 하나님의 나라는 degree, 정도, 어느 정도를 성취했느냐, degree가 있느냐, 뭐 학위를 받았느냐, 공부를 얼만큼 했느냐, 사업에 얼마나 성공했느냐, 어느 정도로 이 땅에서 성취했느냐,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그것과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관계 있어요? realm이라는 말은 뭐냐면 영역이에요. 내가 어디 속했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영역의 문제예요. 내가 어디 속했느냐, 내가 어느 어디에 속한 사람이냐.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에게, 자기 나라에게 속한 사람들에게 너 내 편이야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 내 편이야. 가만히 오셔서 편들어 주시죠. 왜? 예수 하나님 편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을 하나님 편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걸 기뻐하라는 거예요. 너의, 너, 너 눈앞에서 너 입에서 나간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들이 쫓겨나는 거 기뻐하지 마. 너무너무 위험한 거야 그거. 기뻐하지 말고 지금 기뻐하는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뻐하는 칠십 인에게 그런 거 기뻐하지 말고 너가 어디 소속이냐 기뻐해라. 어디 소속이냐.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다 이게 연관된 말씀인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아, 이런 구절 읽을 때마다 천지가 참 부러운데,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말씀 무슨 의미예요? 소속의 비밀이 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겐 숨겨져 있습니까? 슬기 있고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결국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려는 자들이에요. 지금 그런 자들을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분류하고 계세요. 지혜롭고 슬기 있는 게 나쁘다는 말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맥락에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자기가 스스로 지혜롭고 슬기 있다고 생각함으로 자기 힘으로 뭔가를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이에요.
자기 왕국을 구축하려고 하는 자들이에요. 자기 영역을 만들려고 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영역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자기 스스로의 영역을 만들려고 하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반면에 어린아이들 생각해 보세요. 어린아이들은 뭐예요? 어린아이들은 그런 거에 별 관심이 없어요. 내가 뭘 이뤄내냐 이런 거 관심 별로 없고, 어디에 관심 있는가 하면 어린애들의 관심은 언제나 자기가 엄마 아빠랑 함께 있는 거예요. 애들은요, 자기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가 아이들의 최대 관심사예요. 잠깐 독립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 모습이 애들에게 있을지라도 결국 아이들은 부모의 품 안에 있어야만 됩니다. 부모의 품을 벗어나면 아무것도 못해요. 자기가 어디 속해 있느냐가 전부인 게 아이들이죠. 아이들은요, 내가 어디 품에 있느냐에 의해서 모든 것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하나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그 어린아이들에게는 이 비밀을 드러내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세상, 바벨의 세상, 뭔가를 이루고 자기 이름을 내고 뭔가를 성취해서 탑을 높이 쌓고 자기 성과를 막 높이 드러내가지고 세상에게 과시하게 하는 이런 식의 바벨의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자기 자신의 이름을 추구하게 해요. 그래서 바벨탑에서 그들은 끝까지 우리 이름을 내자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라고 하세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비밀인지 누군가가 이 비밀을 깨닫게 되는 순간 예수님은 뭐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어요. 이십일 절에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얼마나 이게 깊은 비밀인지 예수님이 이것을 너무나 기뻐하시면서 성령으로 기뻐하면서 너희가 어디 소속인지 그거를 기뻐해라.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런 거 기뻐하면 안 돼요. 그건 우리를 정말 망가뜨리는 일이에요. 결국은 망가뜨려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와서 아들, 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뭐 이것저것 하려고 할 필요 뭐 있어요, 여러분? 전능자의 아들, 딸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하려고 기를 써요. 전능자의 아들, 딸이 되면 그분이 하라고 하시는 거 하면 그분이 다 책임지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예, 전능자의 아들, 딸이 되라고 하세요. 그냥 와서 아들, 딸이 돼. 여기 속해 있으면 돼. 뭐 그렇게 하지 마. 물론 노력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님께서요, 자, 이 공동체 와서 나랑 가족이 되고 와서 내 소속이 되고 와서 아들, 딸이 되라는 이 초청의 비밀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셨어요. 이십이 절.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내 아버지께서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아, 여러분, 그 공동체 비밀이에요. 저를 보세요. 자, 이 공동체, 내가 어디 소속하느냐는 문제는 공동체 문제인데 그 공동체를 움직이는 힘은 뭐냐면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가 그 힘이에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와 같은 공동체예요. 근데 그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아버지는 아들에게 모든 것을 주고 아들은 아버지에게 생명을 드리죠. 그 공동체의 능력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관계가 이 공동체를 끌고 가는 힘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이 관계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이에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줘 하나도 아깝지 않아야 돼요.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아버지가 돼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서로가 모두에게 아들이 돼야 돼요. 아들은 자기의 생명을 드리죠. 그래서 구원을 이루죠. 아버지가 아들에게 와서 아들이 되라 그러고 나서 모든 걸 주세요. 그 모든 것이 뭐예요? 아버지가 자기 생명을 주시고 아들도 자기 생명을 내어주는 거잖아요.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사이에 있는 비밀이죠. 자기를 완전히 내어줌으로 서로를 얻는 공동체예요. 자기를 완전히 내어줌으로 서로를 얻는 공동체. 제가 여목사님에게 나를 완전히 내어주는, 야, 우리 정 목사님은 자기를 완전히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는 분이야 라는 것을 저분이 진심으로 깨닫는다면, 깨닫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아직 온전히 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laughs> 온전히 내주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저분은 자기 인생을 저에게 주겠죠. 서로가 서로에게 자기 인생을 주는 거죠. 그게 초대교회였어요. 초대교회. 내 것을 내 것이라 주장하지 않는 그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죠. 이게 이 공동체가 지켜지는 힘이에요. 힘과 능력이에요. 권능이에요. 여러분, 조폭, 조폭도 공동체고 대기업도 공동체인데 조폭이나 공동체는 결국은 목적이 이득이고 이득을 위해서 힘을 동원하죠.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 힘을 여러 가지 교묘한 방식으로 표현하기도 하지만 결국은 힘을 이용하는 거죠. 힘. 대기업을 움직이는 힘의 핵심은 돈이죠. 돈 가지고 다 조종하는 거 아니에요? 대기업이 돈 안 주면 사원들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막 헌신하겠습니까? 저희 매형도 대기업의 그 간부인데 보면 막 그렇게 헌신해요. 제가 예수님께 좀 그렇게 헌신하라고. 예수님께. 돈이 훨씬 힘이 세요, 하나님보다. 근데 이 그, 그 공동체들은 전부 다 일시적이죠. 임시적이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는 영원한 그 나라에서 움직이는 힘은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아버지와 그 아버지에게 자기 생명을 드리는 아들, 그 관계가 이 공동체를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그 다음에 뭐예요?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군자가 아는 자가 없고, 그 앎의 깊이가, 서로에 대한 앎의 깊이가 너무너무 깊어. 그런데 여기에 독특한 게 있어요. 그런데 그 관계에 이 아들이 다른 사람을 끼워 넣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배타적 관계가 아니라 거기에 누구를 끼워 넣어요. 뭐라고 그러셨어요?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아들이 소원을 해요. 소원. 뭐예요? 이 비밀, 이 비밀의 계시를 받아서 깨닫는 자가 있기를 소원해요. 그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이 계시의 비밀을 깨달아 그 안에서 함께 머물도록 너무너무 그걸 소원하세요. 아들이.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들이 또 함께 뭐예요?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걸 알게 됐어요. 저를 보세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대한 힘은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가 누군지를 아는 데 있어요. 누가복음 팔 장 이십오 절에서 제자들이 풍랑 속에서 풍랑 속에서 엄청나게 당황하고 호들갑 떨다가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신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와, 우리는 이 예수님이 이런 풍랑과 바람까지도 잠잠케 하시는 줄은 예전엔 미처 몰랐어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을 몰랐잖아요. 예수님은 그런 예수님을 모르니까 풍랑 속에서 호들갑 떠는 거잖아요. 그런 예수님을 알았다면 풍랑이 왔을 때 어, 이거 지나갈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다시 말하면 삶에 대한, 환경에 대한 나의 반응은 이 삶을 끌고 가고 있는 그분에 대한 나의 앎의 깊이에 의해서 좌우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아는 정도가, 아는 깊이가, 아는 넓이가 진짜 내 가슴으로, 내 인격으로, 내 삶으로 아느냐의 문제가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걸 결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군지를 아는 자가 없나이다. 아버지가 누군지를 알아가는 게 얼마나 위대한 거예요. 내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알면 이 고통과 아픔과 풍랑에서도요, 그분은 절대로 손해보지 않으실 것입니다. 유익을 주실 것이고 위대한 능력을 나타내실 것이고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더 깊게, 더 넓게, 더 높게, 더 온전하게 만드실 것을 믿습니다. 그 아버지를 알고 그 아버지에 대한 신뢰의 정도가 우리의 삶의 모든 걸 결정하는 거예요. 모든 걸. 이 비밀이 얼마나 소중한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고 마칠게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 여러분, 아버지가 아들에게 모든 걸 주시고 아들은 자기를 완전히 내어주는 사랑으로 어, 이제 오시고 어, 그리고 그 예수님을 그런, 그런 예수님을 보는 눈, 그리고 그런 예수님을 통해서 그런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을 보는 눈은 얼마나 복된 것인가. 이게 공동체에 주어지는 특권이에요. 저는요, 약간 그 맛을 봤어요. 최근에 진짜 지난주 지난 월요일과 화요일에 어디 이제 선교회, 우리나라의 지비티라는 성경 번역 선교회라고 있어요. 전 세계에 흩어져서 지금 한 이백여 명의 선교사들이 성경을 이제 성경이 없는 언어, 아직 번역되지 않은 언어를 갖고 사는 그 부족에게로 들어가서 그 부족인들을 위해서 신구약 성경을 자기 일생에 걸쳐서 번역해주고 나오는 선교사를 성경 번역 선교사인데 정말 대단한 분들이죠. 창조자들이죠. 언어를 가서 그들의 언어를 배우고 문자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문자를 만들어주고 문자를 가르쳐주고 그 문자로 성경을 번역해서 알려주는, 얼마나 위대합니까? 말은 있는데 언어가 없는 부족에게로 들어가서 그들의 말을 배우고 그걸 언어를 세종대왕이 돼가지고 언어를 만들고 그 언어를 가르쳐주고 그 언어에 따라 성경을 번역하고 나오는 거예요. 평생 신구약 성경 번역 다 못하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어쨌거나 이 선교사님들이 사 년에 한 번씩 다 모여요. 전 세계에서 다 모여가지고 이제 수련회를 해요. 총회를. 제가 이제 월화 이틀 동안 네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 집회를 부탁받고 제가 거기를 갔어요. 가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그 모임에 딱 가는 순간부터 나를 감싸고 사로잡는 그 성숙함, 그 내적인 깊은 성숙함, 막 호들갑 떨지도 않아요. 고요하고 조용하고 잔잔한데 그 성숙함이 저를 완전히 압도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긴장시키고 어, 나 이제 어떡하지? 이 대단한 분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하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어떤 마음을 줬, 이게 신기한 경험인데 제가 그런 집회들을 가가지고 이런 경험은 진짜 처음이었어요. 어떤 느낌을 느꼈는가 하면, 와, 여기에서 누려야 되겠다. 이분들과 함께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요, 막 한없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한없이 편안해요. 이 사람들 앞에서 잘못하면 이거 심판받을 텐데, 잘못하면 이거 사람들의 뒤에서 수근수근 할 텐데, 이런 느낌이 하나도 없고요. 내가 어떻게 하든지 이 사람들은 다 받아낼 수 있는 것 같은 사람. 여러분, 우리가 다루기 제일 쉬운 사람이 둘 종류예요. 어린아이, 완전히 성숙한 사람. 두 종류는 다루기가 쉬워요. 말을 잘 들어요. 그렇지만 완전히 성숙한 사람은 말을 잘 들어주지만 중심이 분명하죠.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너무나 은혜롭고 향기롭고 그분들이 이제 대표를 뽑는 회의를 하는 걸 쭉 옆에서 지켜보면서도 야, 진짜 이렇게 향기롭고 성숙할 수 있는가. 교회가 진짜 이래야 되는데, 교회가. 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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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순간 노회를 생각해요. 노회. 야, 우리 노회가 <laughs> 정말 이런 노회가 되면 진짜 행복하겠다. 그래서 제가 어제 큰숨 목회자 모임 가서 이런 노회가 창조돼야 되겠다고, 이런 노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파를 초월한 이런 노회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런 제안을 했어요. 다들 참 좋아했어요. 여러분, 진짜 그런 감동이 있어야 돼요. 제가 그 공동체의 힘, 야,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에 그 오고 가는 관계를 반영한 그 영적인 성숙함이 가득한 그 공동체를 보는 순간 말할 수 없는 감동이 있는 거예요. 막 지금도 그 느낌, 거기서 제가 제 말씀 집회 끝나고 저는 이제 와야 되는데 오기가 싫더라고요. 거기 끝까지 그냥 금요일까지 함께 있으면서 누리고 싶더라고요. 진짜 누리고 싶더라고요. 그 아름다움을. 야, 교회가 이런 곳이어야 돼. 그냥 들어가는 순간 벌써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누가 낯선 사람이 들어오는 순간 벌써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의 그 내적 성숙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함을 통해서 느끼는 그 편안함, 자유로움, 받아들여짐, 성숙, 이런 것들 우리 안에서 느껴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진짜 그런 교회 목회하고 싶어서 개척했는데, 아, 그런 교회가 <laughs> 생기기를 바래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정말 바래요. 저부터 이제 자기를 완전히 내어주는 사랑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서로 간에. 오늘 세 가지를 기억하고 말씀을 마치겠는데요. 첫째는 뭐냐면 예수 이름의 권세. 자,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권능을 행하고 보호를 받는데 그건 어떤 방식이라고요? 모든 어려움이 우리에게 접근도 못하는 게 아니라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모든 어려움이 나를 더 깊고 넓고 더 높고 더 온전하게 만드는 도구로 그 모든 어려움들을 뒤바꿀 수 있는 권능이죠. 그런 권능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누구 소속인가 하는 게 항상 나에게 중요한, 내가 무슨 일을 했느냐가 중요하지 않고요. 내가 누구 소속이냐가 항상 우리에게 최대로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뭘 많이 했어도 누군가가 막 이렇게 해야 할 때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어디 소속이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우리 교회에 이런 향기와 성숙함이 가득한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하여 그걸 꿈을 꾸고 그 은혜가 우리를 덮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렇게.